우리 군 정찰 위성 2호기는 현재 목표 궤도에 안착해서 초기 운영을 위한 다양한 점검 등 관련 절차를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발사한 우리 군 정찰위성 2호기 관련해서 질문이 있는데요. 어제 애초 계획에 따르면 오후 5시 53분쯤에 국내 최초 교신이 이뤄져야 하는데 아직까지 좀 기술 분석 중이란 공지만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교신을 시도를 하는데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위성 자체에 문제가 좀 생긴 건지 현재 상태를 좀 정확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 그 부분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된 걸로 아는데 아마 답변을 다 못 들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군 정찰 위성 2호기는 현재 목표 궤도에 안착해서 초기 운영을 위한 다양한 점검 등 관련 절차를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제 어떤 문자를 받으셨다고요?
국내 최초 교신이 이뤄져야 하는데 현재 기술 분석 중이라고 이렇게 공지만 된 상태거든요.
어제 한 18시경 남았던 것 같은데 우리 군 정찰 위성 2호기가 아시겠지만 우리 시각으로 어제 오전 10시 57분경에 해외 지상국가의 교신이 이루어져서 성공적으로 교신을 했고, 이후에 17시 53분경부터 국내 지상국가의 필요한 데이터 송수신이 이루어져서 이후 수회 교신을 통해서 초기에 저희가 원했던 최적화 수준까지 도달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게 해외 지상국하고 교신하고 국내 지상국하고도 어제 교신 잘 됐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추가로 그러면 정찰위성 2호 목표 궤도가 고도 이게 500km대인 건지 550km대인 건지 이게 좀 혹시 뭐 확인이 가능할까요?
네, 그 정도 궤도를 필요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어간이 될 겁니다. 네.
아, 그건가.
네.
추가로 좀 어제 이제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북한 정찰위성 2호 발사 관련해서 좀 뭐 열어두고 4월 말까지 보셔야 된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뭐 러시아하고 기술 협력 동향 같은 게 조금 뭐 파악된 게 좀 있으실까 좀 궁금합니다.
글쎄요, 그런 기술 협력이나 이런 건 뭐 사전에 필요한 내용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것은 이제 북한의 정찰 위성이 발사되기 위해서 임박한 징후가 있는지, 언제쯤 그런 절차를 밟아서 발사될지 그런 거에 대한 동향을 보고 있는 것이라서 기술 교류하고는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정찰위성 동향뿐만, 그러니까 북한의 정찰위성 발사 동향뿐만 아니더라도 총선 앞두고 혹시 뭐 도발 징후 같은 거 포착하신 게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그건 뭐 합참이 답변을 하시면 더 좋겠는데요. 네, 특별히 지금 설명드릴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없으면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